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는 프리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원전의 당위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뭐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원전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종목이고 우리가 부에 편승할 수 있는 기회가 과연 되는가에 대해서 이 당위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 방송을 녹화를 했고요. 제 공개방과 브이아이피 분들한테는 이미 타점에 대한 설명이 들어갔어요. 또 영상 말미에는 타점에 대해 얘기를 할 텐데요. 먼저 당위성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원전이 과연 우리가 투자할 만한가, 그럴 만한 섹터고 그럴 만한 종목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 얘기를 하려면 우리가 록펠러까지, 저는 원전 무쇠가 되기로 일단 마음을 먹었어요. 되겠습니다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록펠러까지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록펠러 혹시 아세요? 미국에서 제일 가는, 지금까지도, 지금까지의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도 제일 가는 부자예요. 심지어 이분 때문에 록펠러 센터 아시죠? 록펠러 센터. 록펠러 센터도 뉴욕 맨해튼에 있는 거고요. 그분이 대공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지은 거고, 그리고 이분이 뉴욕에다가 뉴욕의 수도를 전체 깔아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무료로 깔아주는 대신 조건이 그거였어요. 뉴욕 시민들한테 수도세를 받지 말라. 그래서 뉴욕은 수도세가 없습니다. 어, 그 정도로 부자고. 스탠다드 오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스탠다드 오일? 못 들어보셨다면 우리나라의 S오일 들어보셨나요? S오일. S오일 회사 아시죠? 이게 바로 스탠다드 오일에 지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S오일로 불리는 거예요. 중동과 미국의 자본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막강했냐면 그 때문에 처음으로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반독점법이라고 하는 게 생겼어요. 반독점법. 너무 독점이 세다. 어, 너 혼자 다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회사를 쪼갭니다. 뭘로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쉘, 뭐 모빌, 혹은 쉐브론 이런 회사들로 쪼개게 되, 쪼개지게 됩니다. 그 정도로 미국에서 강력한 역대급으로 가장 뛰어난 부자였고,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비슷한 당시에 음, 미국에서 헨리 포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헨리 포드. 모델 T라는 자동차를 만든 사람인데, 자동차를 최초로 만든 건 아닙니다. 자가용이요. 최초의 자가용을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 최초로 어, 대량 생산, 대량 생산이 가능한 모델이었어요. 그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컨베이어 벨트가 딱 지나가면서, 우리도 지금도 그렇게 하죠. 차는 지나가고 그 내 자리 왔을 때 나는 계속 시트만 끼고, 어떤 또 옆으로 차가 움직이면 그 사람은 바퀴만 끼고, 그렇게 컨베이어 벨트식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든 게 모델 T예요. 헨리 포드고. 지금도 포드 자동차 아시죠? 그 자동차의 전신입니다. 어, 자동차를 가장 처음 만든 거는 벤츠예요. 다임러 벤츠. 그 독일 사람이고 지금도 벤츠가 그래서 유명한 거고, 하지만 대량 생산을 처음으로 만든 건 헨리 포드다.
처음에 자동차를 만들어서 기대 부풀어 있었는데 그게 자서전에 나옵니다. 어, 처음에 모델 T라는 걸 선보였을 때 미국의 각종 언론사들, 뉴욕타임즈라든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뭐라 그러냐면 조롱하기에 바빴어요. 왜요? 만평도 그렸는데요. 헨리 포드가 이렇게 어, 벌받는 자세로 위에 자동차를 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무릎 꿇고 자동차를 들고 있는 만평을 그릴 정도로 조롱했어요. 왜 그냐? 자동차는 당시에 대당 가격이 너무 비쌌습니다. 누가 타겠냐 이거예요. 비싼데. 누가 사겠냐 이 비싼 차를. 그리고 도로 인프라가 어, 잘 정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닐 곳이 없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기차 값이, 기차 표값이 이렇게 저렴한데 누가 저 비싼 자동차를 쓰고 타고 가겠냐 라고 비꼬면서 조롱하고 언론에서 만평까지 냈습니다. 헨리 포드가 어, 일을 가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본인 자서전에 씁니다. 대당 가격은 규모의 경제에 의해서, 규모의 경제, 많이 만들면 많이 만들수록 개당 단가가 낮아, 낮아지는 효과를 말합니다. 규모의 경제에 의해서, 의해서 가격은 낮아질 것이며 도로 인프라가 잘 정비되지 않은 것은 인간의, 인간이 home to home이라 그랬어요. 내 집 앞부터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 상대의 집 앞까지, 상대의 집 앞까지 바로 가기, 가고자 하는 욕구가, 가고자 하는 욕구가 음, 도로 인프라를 잘 정비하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기차표 값은 저렴하지만 차값이 상대적으로 낮아진다면 기차의 역까지 가야 되는 불편함, 그리고 누군가 같이 앉아야 된다는 불편함, 이런 거, 이런, 이런 불필요함을 상쇄시킬 것이다. 것이다라고 피를 토하면서 자기 자서전에 그들을 복수, 그들에 대한 어, 분노를 나타냅니다. 근데 그걸 보고 있던 뉴욕의 돈 많은 집 한량이었어요. 진짜로. 돈 많은 집 한량. 이 한량도 여기 봐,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한량이 뭐예요? 할, 할 일 없이 다니는 사람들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에 집중해서 막 바쁘게 사는 게 아니라 생각할 시간이 많았던 거예요. 그냥 마냥 무식했던 건 아니었겠죠. 남들은 조롱하기에 바쁜 헨리 포드의 모델 T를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록펠러입니다. 록펠러는 어, 딱 보니까 헨리 포드가 될 것 같거든, 저게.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저 시스템에 참여를 해야겠다. 가만 보니까 뭐 투자 지분을 넣을 수도 있지만 이 자동차라는 이 메커니즘이 기름을 넣어야 움직이는 시스템입니다.
아, 그러면 나는 기름을 독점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기름 회사를 그리고 석유 회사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던 미국 최대 부자가 됩니다. 헨리 포드의 이 시스템, 이 자가용의 시대가 올 것을 예상하고요. 시대를 앞서가면서 본 사람인 거죠. 자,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했냐? 우리 현대, 현대로 치환해서 한번 볼게요. 지금 우리 시대에 가장 이견 없이 가장 핵심이 될 산업이 뭐라고 보십니까? 에이아이라는 데 이견이 있을까요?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 에이아이 산업이 우리의 모든 일상과 모든 것을 바꿀 것이다 라는 데 이견이 없죠. 자, 근데 에이아이 산업에 우리가 바로 들어갈 수가 있나요? 이미 미국에서는 우리보다 앞선 시스템을 갖춰놨고, 이미 챗지피티라든지 뭐 퍼플렉시티 다양한 것들이 우리에 앞서 있고 따라가기 어려운 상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가야겠지만요. 어, 에이아이가 거절할 수 없는, 그리고 이견이 없이 앞으로 다가올 미래라면 어, 에이아이 산업에서 꼭 필요한 곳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찾아봐야겠죠. 에이아이는 거대한 <clears throat> 데이터 센터를 원합니다. 딥러닝이라고도 부르고, 이 수많은 데이터 에이아이가 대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검색을 하면 구글에서 그냥 검색하는 것보다 에이아이한테 검색하는 게 전력 소모량이 열 배가 더 든대요. 음. 검색하는 것 자체도 데이터 전력이 많이 듣고 들고, 그리고 딥러닝을 위한 것에서도 데이터가 많이 쓰인다. 이 전력이 기존에 우리가 기존에 조-, 공급하던 걸로는 어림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 센터만을 위한 전력이 또 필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전을 원하게 되고, 어, 원전도 너무 큰 걸 지으면 안정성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걸, 그걸 짓는 것도 있지만, 우리 형태에 맞는, 우리 모습을 가, 우리의 지형에 맞는, 그리고 우리 규모에 맞는 원전을 짓다 보니까 Small Modular Reactor라는 에스엠알이 나오게 된 겁니다. 어, 이해했죠? Small Modular Reactor입니다. Actor. Small Modular Reactor. 소형 원전이라고 부르죠. 그죠? 에이아이 센터가, 에이아이 시대가 오는 게 확실하다면, 그래서 거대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 게 확실하다면, 전력이, 전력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건 이견이 없고요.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은 현재로서는 신재생이 아니라 원전입니다. 원전. 원전에 대한 위험성이 있죠. 당연히. <clears throat> 고준위 핵폐기물이 나오는 것 때문에. 음. 고준위 핵폐기물이 나오는 것 때문에 원전은 음, 리스크가 있다고 하지만 지금 신재생에너지도 이에스에스라는 저장 공간, 왜냐면 안정적인 공급이 어렵잖아요. 안정적인 공급이 어렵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에너지를 저장해놓는 시스템이 앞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좋을 것이다 라는 것처럼 원전도 small modular reactor를 통해서 핵 폐기물이 나오는 걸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지금 우라늄과 동위원소에 있는 다른 물질로 어, 이 원전을 돌리고자 하는 그 기술 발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원전도 마찬가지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전은 꾸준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어떤 빅테크 기업들이 원전에 투자했다, 아마존에 투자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원전에 투자하고 있다. 원전이 에이아이 시대에는 반드시 필요한 어, 공급원이다라는 게 이견이 없다면 왜 두산, 그 중에서도 두산 에너빌리티냐? 리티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피지컬, 이 모양을 만드는 데 특화를 하겠다라고 본인들이 천명을 했어요. 음. 자, 반도체랑 같은 메커니즘입니다. 지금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오클로라든지 어, 등등 여러 회사들이 있죠. 너네들은 설계를 해. 설계를 너희가 맡아. 어, 두산은 너의 설계를 구현해줄게. 딱 뭐예요? 반도체하고 메커니즘이 같은 겁니다. 그러면 지금 오클로랑 미국에 있는 회사들은 fabless를 하게 되는 거예요. 두산은 반도체의, 반도체계의, 그러니까 원전계의 티에스엠씨가 되겠다는 거예요. 파운더리가 되겠다. 너가 설계한 것을 내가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것을 할 수 있는 그 모양들을 구현할 수, 구현하기까지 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았고 현재 그것에 대한 독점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만 이거는 단지 시작의 서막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원전의 에이아이 시대가 오는 게 맞다면요. 맞죠? 원전의 폭발적인 어, 수요, 수요가 폭발하고 성장이 가속화되는 시기는 이천삼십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은 이제 관심 갖기 시작하는 때고, 우리가 굳이 에코프로와 치환해서 본다면 지금은 뭐 아쉬운 상태가 됐는데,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지금 이천칠 년에 상장해서 이천십육 년까지, 십칠 년까지 약 십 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를 만들어 놓고 힘을 응축하면서 기다렸어요. 그 뒤로 이때 매물대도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폭발이 있었고요. 대폭발 이후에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만들고, 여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거의 본전 근처까지 왔다가 그 뒤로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음. 그럼 지금은 저는 이 자리 근처에 있다고 보여져요. 앞으로 우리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지만 파동을 크게 만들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도 분명히 찬스가 될 수 있는 자리가 올 거예요. 꾹 참고 낮은 가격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와, 오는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이미 두산에너빌리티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에코프로로 봤을 때 이 정도 자리는 올라온 거예요. 이 정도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현재 십 년 동안 머물던 매물대로 넘어가고 지금 이런 자리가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만 두산에너빌리티 이천칠 년도에 한번 슈팅 난 이후에 거의 이천이십 년까지 회사가 망한다 어쩐다 하면서 쭉 뺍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요. 이때 원전의 가능성을 알았겠죠. 이러다가 다시 한번 쭉 빼고 들어올릴 때가 언제예요? 이십사 년 말입니다. 이때 저는 여러분들 원전을 보셔야 된다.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한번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다시 빠질 수도 있었는데 빠지지 않고 저점을 지키다가 다시 한번 이 매물대로 올라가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다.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고점 몸통 넘어갈 때는 여러분들 예의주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요 이 주 전, 정확히 이 주 전에 주말에, 예, 이 주 전 주말 이때쯤일 것 같습니다. 이때쯤에 여러분들 원전은 지금 방금 여러분한테 설명드렸던 이 당위성을 설명드리면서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브이아이피 분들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거의 약 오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저 또한 원전은 제가 선취매 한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고 저 또한 뭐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저는 이 원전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원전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할 거고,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죠. 차트적으로 저는 단테 사단에 속해 있는 차트로 매매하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더라도 차트가 좋지 않으면 권할 수가 없어요. 이 지금 고점에서는 여러분들 장기 이평선에는 항상 가까워지려는 모습이 띄어요. 이평선이 딸려 올라가든 캔들이 내려올라, 내려오든. 우리가 지금 브이아이피 분들하고 타점 잡은 자리가 이 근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만큼을 밑지고 가는 거예요. 지금 불리하게 오십 퍼센트를 밑지고 가기 때문에 이럴 수 없잖아요. 근데 아까 에코프로에서 봤듯이 에코프로에서 봤듯이 올라가다가도 다시 한번 눌러줬다가 대폭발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이 아니라 눌러주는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안 눌러주고 갈 수도 있어요. 이 고점에서 이 정도 누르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승기에는 따라가시면 안 되고요. 어, 회복, 횡보나 눌림에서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다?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럴 때, 어, 다른 데 분산 투자하시기보다는 비중을 싣는 거예요.
이럴 때 비중 싣는 거예요. 지금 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타이밍은 제가 항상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은 가진 자의 영역이고, 여러분들이 원전에 대한 가능성과 원전의 미래를 저를 통해서 확인했다면 기다리는 겁니다. 나의 때가 올 때까지. 다시 매수할 수 있을 타이밍 드릴 테니까, 그럼 우리 가지고 계신 브이아이피 분들이나 공개방 분들은 매도하는 타이밍 알려드릴 테니까 매도했다가 다시 사면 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하고 다시 살 수 있는 자리가 올 거니까 다 같이 부자 될 수 있어요. 이 전국에 있는 모든 개미 투자자가 부자 될 수는 없지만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음, 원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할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